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좋은 가을 이 대서초등학교에서 우리 순천화평교회 성도들이 어린아이에서 노년에까지 함께 모여서 사랑의 좋은 모임 갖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종일 은하고래와 같이 하나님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복된 화목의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모임을 위해서 행사를 위해서 또 많은 청년들이 애쓰고 수고하여 준비했는데 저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고 또 오늘 행사를 위해서 다양한 물품으로 후원하는 기업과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 다친 사람 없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범사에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이 시간 온전히 올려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박수!
자, 첫 번째 제가 준비한 거는요, 얼굴 맞추기 하는 거예요. 혹시 우리 민주 집사님 준비됐나요? 자, 간단합니다. 이 얼굴 맞추기는요, 사진을 드릴 건데 조각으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분이 누군지 빨리 손을 들어주신 분이 우리 태양과 대성이가 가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이렇게 찍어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앞에 보이시나요? 오늘 이 명랑운동회를 위해서 이렇게 많이 후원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아주 푸짐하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몇 개 말씀드리면 아마 환호성 나올 것 같은데, 자, 쌀! 비대! 안성탕면! 예. 자, 마이크 안 나오죠? 자연스럽게 할게요. 자, 잠깐만요. 자, 이렇게 자꾸 시간 자꾸 지연시키는 분, 옐로우 카드 주세요, 옐로우 카드. 예. 이따가 선물 받으면 뺐을 겁니다. 예, 예. 자, 다음 사진 주세요.
본인이 적으세요.
땡입니다. 자, 누구세요? 사진 하나 더 주세요.
예준, 최예준.
정답 나오세요.
성, 안 나오고. 아, 최예준. 네.
자, 보십시오. 저희가 선물이 자잘하지 않아요. 예. 그냥 한 게임당 저렇게 줍니다. 예, 예.
<laughs> 다음부터는.
감사합니다. 예.
아, 참고로 본인 얼굴 나오시면 손 드시면 탈락입니다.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예. 김영수 나오세요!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제 스타일이에요. 예. 안성탕면 주세요. 자, 이따가 응원전을 할 건데, 지금처럼 막 호응 좋고, 앞에서 나오고 막 열심히 하시는 분에게, 저희 오프닝 무대를 왜 했습니까? 망가졌잖아요. 나오시는 분에게 저희가 선물 막 드립니다. 선물 준비한 것 중에 족발! 자, 다음 사진 주세요. 박은호 권사님. 정답! 짜파게티 주세요.
넘겨주세요. 네. 오, 남원주는 최고.
자, 다음 선물 지금 라면을 자꾸 주니까 이제 지금 표정이 살짝 어두워지신 분이 세 분 계세요. 자, 다음 선물 핸드크림 갑니다. 핸드크림! 자, 다음 사진 주세요. 이거 좀 어려워. 벌써요?
민지 사모님.
벌써요?
민지 사모님.
예, 우리 김희 사모님.
나오세요.
사랑합니다, 정답!
사랑합니다, 사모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예, 제 큰딸 이한이. 자, 핸드크림하고 짜파게티! 예, 죄송합니다. 제 딸입니다. 예. 아, 이쁘다, 이쁘다. 사무실 나오세요. 자, 이제 밤을 다 보셨을 거예요. 지금 뭐 입을 한 번도 안 뜨신 분이 계세요. 오케이. 지금 보고 있어요? 예, 나오셔야 됩니다. 선물 막 뿌릴 거예요. 자, 다음 사진 주세요. 이거 보고 맞추시는 분 계실까봐, 혹시나. 이거 맞추신 분 족발 대짜 갑니다. 네? 땡! 다음 사진이요. 족발 대짜를 쉽게 받으시면 안 돼요. 자, 다음 사진이요. 자, 다음. 다음. 여기 몰라요? 땡. 땡. 예건이요? 아, 땡. 자, 다음 사진이요. 네, 우리 아빈 어머님 말씀하십시오. 땡. 아, 땡. 시온이요? 땡. 자, 다음 사진 주세요. 자, 그럼 힌트 하나 드릴게요. 힌트 하나 드릴게요. 제 생각에, 잠시만요. 제 생각에, 우리 화평교회에서 얼굴로 봤을 때는 한 top3 드는 것 같아요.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죄송합니다. 자, 일단요, 다. 박정호 목사님.
지목하면
아, 땡입니다. 자, 다음 사진 주세요. 남민영 목사님. 더 크게 누구요? 정답! 족발 대짜! 사모님 나오십시오. 호응이 여기서! 잘생겼다 누구예요?
잘생겼다. 오!
나오세요.
나오세요.
진짜 잘생겼다 누구예요? 지훈 양 나오세요.
여기요.
예, 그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기 또 얇은 또. 예, 다음 사진 주세요. 아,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사람이 많으니까 우리 한성호 이사님께서 지목하신 분을 제가 설명할게요.
예우, 집사님. 류지훈.
류준이요? 더 큰 자신감 있게.
류지훈 집사입니다.
정답!
오!
이쁘다, 누구 이쁘다.
<laughs> 손으로
아니, 너무 많다. 다 하시면 안 되고 자신있게 먼저 하셔야 됩니다. 김한규 집사님처럼.
일어나시면 혹시 모르는데.
자, 다음 사진 주세요.
이거 못 맞추시면
이거 족발 소자 갑니다. 이거 진짜 족발 소자예요.
이거. 누구 닮았어요?
한성사님.
박송희 집사님? 예?
잠시만 죄송합니다.
애기예요.
애기 아니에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땡!
아니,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거 손대지 마세요.
자, 이슬.
예? 이담이요?
<laughs> 저기.
이담이 아닌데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 딸을 불러주셔서 죄송합니다.
아슬.
아니에요. 예. 아니, 이거 모르겠어요.
자, 우리 저 뒤에 이슬.
아니, 여기 이 번호를 맞추셔야죠. 애기예요, 애기. 이슬, 예.
박별.
정답!
자, 보여주세요. 별입니다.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각성하세요. <laughs>
예, 아.
별이었습니다. 막 태어난 귀양둥이.
자, 우리 이제 막간을 이용해서 오늘 선물을 굉장히 많이 주겠다고, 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행운권이, 무려 1번부터 61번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주 뽑을 겁니다. 그래서 50대 50 순서지 안 뽑으신 분 계세요? 한 분도 안 계시죠? 예, 알겠습니다. 저 순서지, 간혹 가다가 매직으로 막 번호 이렇게 수정하시는 분 계시는데, 그러지 마세요. 딱 걸립니다. 그러지 마세요. 자, 뽑겠습니다. 자, 세 분 뽑겠습니다. 세 분. 자, 순서지 꺼내세요.
몇 번일까요?
3번. 우와, 예. 아, 우리 여러분이야. 큰 박수 주세요. 예. 3번 선물 주세요. 3번 뭡니까? 아, 예. 예, 아, 죄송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또 뽑을게요. 2번.
2번. 오늘 일찍 오신 분들 고맙습니다.
아, 2번 선물이야. 2번 선물. 아, 예. 아, 사실, 번호가 뒤에일수록 좀 더 커요. 예.
집에 가시면 안 됩니다.
예. 뒤에일수록 커요. 101번.
101번.
어! 예. 선물 주세요.
아, 우리, 예. 예. 아, 저한테 힘내라고 악수해 주셨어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감사원장님, 안성탕면 주세요. 아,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힘을 얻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 전도사님 두 분께서 너무 아쉽다는 표정을 주셔가지고 상품권 두 개만 더 뽑을게요. 예. 56번!
51번.
나오세요! 와우! 아, 선물 어떤 겁니까?
할 거야, 11일까지. 아니, 어쩔 수 없어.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laughs> 엄마한테 미역국 끓여달라고.
잠깐만요. 너무 실망하셔가지고. 네.
자, 라면. 아니, 가자. 너무 푸짐해.
3종 세트. 아, 이거, 어머니 좋아하세요. 어머니 좋아하세요. 예. 큰 박수 주세요. 예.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맞나요? 예. 자, 150번.
150.
150번. 아비, 와, 우리 선생님. 야, 선물 150번 주세요. <laughs> 잠깐만요. 혹시 오해하실 수 있는데, 예. 저희 미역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본의 아닌 이거만 나왔는데, 자, 다음 선물을 기대해 주십시오. 자, 예, 사진 찍어주세요. 이거 너무, 너무 싫은데? 한성훈 사장님 누군가요? 찍어주세요.
주문이 집사님.
이 열정, 박수 주세요!
주문이 집사님. <laughs>
일단 드리고 시작할게요. 아, 예.
정연수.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사회생활 잘하고 센스 있으시고 이러신 분이 꼭 계세요. 나오세요, 희랄사님. 사랑하면 좋아하세요? 짜파게티.
<laughs>
아, 예, 짜파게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짜파게티 굉장히 제일 비싼 거예요. 자, 다음 사연 주세요. 어렵습니다.
본인도 못 알아보실 수 있어요.
자, 이모형 상품권 바로 드리겠습니다. 2장. 이길주 목사님, 한설사님 찍어주세요. 예?
네.
네.
자, 김영 집사님. 시장님, 네. 자, 네, 재영님.
지훈 형제.
헐, 빙고.
정답.
<laughs> 멋있죠? <laughs> 본인도 못 알아보셔. 어쩌면 좋아.
자, 다음 사진 주세요.
<laughs> 본인도 못 알아보시고 곤란합니다.
자, 족발 대짜 갑니다. 족발 대짜 갑니다.
후!
한소희사님, 찍어주십시오.
저요. 그래요. 강혜원 집사님. 네.
정답! 족발 간 겁니다. 족발. 족발 얘기했어요? 죄송합니다. 선택권이 저였으면 제가 드릴 텐데 한소희사님한테 맡겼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찾으셔가지고.
잘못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나오셨잖아요.
네.
나오세요.
드려야죠. <laughs>
이모형 상품권 2장 주시오. 이모형 상품권 2장. 예. 자. 다음 사진 주세요. 잠깐만요. 저요 나왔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아, 땡. 다음 사진 주세요. 타이밍. 외할아버지요? 정답! 이제 거의 다 끝났나요?
한 분 더.
다음 사진 주십시오.
한 분 더.
아, 예.
자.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맞추시는 분께, 자, 진짜 큰 거 드립니다. 이모형 상품권, 이모형 가족 상품권 2장입니다. 자, 다음 사진 주세요. 없어요? 다음. 이계주 목사님. 예? 나오십시오. 아, 정답. 와. 아, 대단하십니다. 이거 어려웠거든요, 준비할 때. 잘생겼다, 누구, 잘생겼다. 예쁘다. 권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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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분 나오십시오. 네 분 나오세요. 라면 하나씩 다 주세요. 아, 예, 예, 죄송합니다. 라면 성 이후부터 주는 거는 또 우리 예권 형제가 또 줘서, 예, 죄송합니다. 예, 거기까지 제가. 어떻게, 얼굴 맞추기 게임 재밌었습니까? 자, 가라사대 박수.
스톱.
멈추신 분 앉으셔야 돼요.
가라사대 스톱. 오케이. 아, 이제 이해하신 것 같아요. 자, 이제 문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라사대 한 발 들어. 자, 한 발 내려. 내리신 분 앉으세요.
내리신 분 앉아주세요.
내리신 분 앉으세요. 그냥 봤어요.
<laughs> 내리신 분 앉아주세요.
예, 봤어요. 자, 가라사대 한 발 내려. 가라사대 자리에 앉아. 가라사대 일어서. 자, 앉아. 네, 앉으신 분 앉으세요.
앉으신 분 계속 앉아계세요.
앉으신 분 앉으세요. 예. 자, 가라사대 다시 한번 손머리 위로. 자, 가라사대 반짝반짝. 자, 좋습니다. 자, 멈춰. 우와.
후.
우와. 역시 우리 화평교회 형님들 와. 자, 가라사대 멈춰. 자, 한 번 더. 가라사대 반짝반짝. 자, 왼쪽도 반짝반짝. 오! 왼쪽 앉으세요. 약속했어요. 세 번밖에 못했어요.
앉으세요. <laughs>
자, 가라사대 멈춰. 자, 두 손 다 내리세요.
내리신 분 앉으세요.
자, 이제 좀 슬슬 이제 스쿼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걸리죠? 자, 잠시만요. 여보, 이장이 손 안 아파요? 괜찮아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쫄아서. 죄송합니다. 예. 자, 가라사대 손 내리세요. 자, 동체 뒤로 돌아!
도신 분 앉으세요.
아. 자, 가라사대 뒤로 돌아! 가라사대 뒤로 돌아!
안 도신 분 앉아주세요.
와.
앉아주세요.
자, 조금만 더 줄입니다. 조금 더 줄일게요. 자, 가라사대, 자, 가라사대, 점프! 자, 한 번 더 점프!
앉으신 분 앉아주세요.
우리 박경민 사모님 진짜 잘하십니다. 와, 와, 미동을 안 하세요. 와, 진짜. 자, 스트레칭, 오케이. 앉으세요.
<laughs>
자, 열중샷! 가라사대 열중샷! 자, 가라사대 차렷! 가라사대 열중샷! 자, 가라사대 차렷! 자, 가라사대 우리 예수님께 경배! 내려.
오늘 안 끝나겠는데요. <laughs>
자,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다 과자 하나씩 다 주십시오.
서 계세요. 그대로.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원하는 시간을 위해서, 예, 그래 나와주세요. 자, 스톱! 스톱! 지금 가라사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박경민 사모님 진짜, 진짜, 인정. 미동을 안 해, 진짜.
<laughs>
와. 여기 다 걸리거든요, 원래?
와, 큰일 났어요.
자, 이분들 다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자, 가라사대 앞으로 나오세요.
네, 선물 주세요.
좋습니다.
받으시면 감사합니다.
받아서 빨리빨리 제자리로. 이쪽에서도 받아가세요.
이쪽에도 원하시는 하나씩 가져가십시오.
<laughs> 좋습니다.